첫째, 자동차 검사 수수료 면제입니다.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수급자는 정기검사와 종합검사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다. 차량 검사 시 전산으로 자동 확인되며 혹시 놓쳤다면 검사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환불 신청도 가능합니다. 둘째, 전기차 구매 보조금 추가 지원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차상위 이하 계층으로 인정되어 국비보조금의 이십 퍼센트를 더 지원받습니다. 예를 들어 국비보조금이 육백만 원이라면 수급자는 칠백이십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자체별로 추가 보조금이나 우선순위 규정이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공영주차장 요금 감면입니다. 많은 지자체에서 기초생활수급자 차량은 주차 요금을 오십 퍼센트 할인해줍니다. 일부 지역은 자동 감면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할인 비율과 적용 시간은 지자체마다 다릅니다. 넷째, 자동차세와 취득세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만을 위한 별도의 감면은 없습니다. 이 세금 감면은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처럼 법정 대상자에게만 해당됩니다.